네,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 자, 오늘 20강입니다. 자, 오늘은 올바른 직무성과 목표의 기준이라는 제목으로 직무의 성과 목표를 설정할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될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직무 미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무 분석을 실시할 때 이 직무의 미션을 먼저 설정한 다음에 그 미션 범위 안에 성과 목표를 설정하는 흐름으로 직무 분석을 진행을 하는 거죠. 자, 이 직무의 핵심 성과 목표를 설정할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될 내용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설명드린 적이 한 번 있는데, 이 성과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직무를 수행하면서, 우리가 회사에서 어떤 직무를 수행하면서 조직에 제공해야 하는 결과적인 효익이다. 이 결과적인 효익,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충족을 시켜야 된다라고 했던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혹시 이 설명 듣지 않으셨던 분들은 이전에 성과 목표에 대해서 설명한 강의를 좀 찾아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두 가지를 다 충족시켜야 된다. 그래야지만 성과다. 성과는 반드시 결과여야 하고 효익, 좋은 것이어야 한다. 그래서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이거는 성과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거 왜 성과가 아닐까요? 뭐가 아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중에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성과가 아니다. 성적을 올리겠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해서 성적이 올라가건, 성적이 이 정도 상태였는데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이고 효익, 좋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성과가 맞다. 고객을 자주 방문하겠다. 예를 들어 영업사원이 고객을 자주 방문하겠다. 이것은 성과인가? 성과가 아니다. 왜? 이것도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영업사원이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겠다. 고객의 만족도가 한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 정도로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것은 성과가 맞죠. 왜냐? 결과죠. 고객의 만족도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고 효익이니까. 자, 이렇게 결과적인 효익이다. 성과라고 하는 것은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대부분 하는 어떤 do라고 하는 행위는 이 행위를 왜 하느냐? 어떤 특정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이 do라고 하는 행위를 하는 것이죠.
청소를 한다라고 하는 행위는 어떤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이냐? 청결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죠. 영화를 본다라고 하는 행위는 마음이 즐거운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do는 왜 하는 것이냐? 배고프지 않은 상태, 포만감을 느끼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어떤 특정한 do를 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그 do라고 하는 행위를 하는 것인데, 이 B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성과 목표다. 성과 목표라고 하는 것은 이 B에 해당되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어떤 특정한 상태, 우리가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수행하면 하는데 그 업무를 수행하는 이유가 어떤 특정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한다는 거죠. 어떤 상태냐, 이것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성과 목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성과 목표를 설정할 때 저는 올해 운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거 성과 목표예요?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죠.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B가 아니잖아요. 어떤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건 do잖아요. 그럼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그 상태는 왜 하느냐? 건강해지기 위해서. 그러면 올해 나는 더 건강해지겠습니다라고 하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바로 성과 목표가 되는 것이지, 운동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성과 목표가 아니다. 왜냐? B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상태를 만들겠다, 어떤 상태냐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성과 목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해마다 내년도에 목표를 설정하는데 이 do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do에 대한 목표는 성과 목표가 아니다. 내년도에는 나는 어떤 상태를 만들겠다. 그래서 그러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do를 하겠다라고 액션 플랜을 설계를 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과 목표를 설정을 하시면 두 가지 기준에 충족되는지를 한번 검토를 한번 해주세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설정하신 핵심 성과 목표가 가급적 상호 독립적인지, 독립적인 목표인지를 가지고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하나의 직무에 해당되는 핵심 성과 목표는 한 두세 개 정도 돼요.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설정하신 이 두 개 이상의 성과 목표가 서로 독립적인 성과 목표냐, 이 기준에서 검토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성과 목표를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 환자의 신속한 회복, 의료의 질 향상, 환자 편의 제고, 컴플레인 감소, 이렇게 아마 이게 간호사 직무의 성과 목표로 설정한 것 같은데요. 자, 간호사 직무가 이런 성과 목표를 설정했다고 가정합시다. 자, 그러면 이 네 가지 성과 목표가 상호간 독립적인 성과 목표인지를 검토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환자의 신속한 회복과 의료의 질 향상 같은 경우는 위계가 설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의료의 질 향상이요, 환자의 신속한 회복을 위해서 선행이 돼야 되는 어떤 그런 요건이 되는 거죠. 의료의 질이 향상이 됨으로써 환자의 신속한 회복에 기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성과 목표는 환자의 신속한 회복으로 하나로 만들고 이 두 가지를 다 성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신속한 회복을 성과 목표로 설정하고 의료의 질이라고 하는 것을 CSF로 우리가 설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환자의 신속한 회복이라고 하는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의료의 질. 그렇죠. 그리고 환자 편의 제고와 컴플레인 감소라고 하는 두 가지 성과 목표를 설정했는데 이것도 또 위계가 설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컴플레인이 감소가 되면 환자의 편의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 환자 편의 제고라고 하는 것을 성과 목표로, 핵심 성과 목표로 설정하고 이것은 컴플레인 감소 같은 경우는, 컴플레인 같은 경우는 환자 편의 제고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CSF로 설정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과 목표를 설정을 한번 하셨으면 그 성과 목표들이 독립적이면서 또 가장 상위의 성과 목표인지를 가지고 우리가 성과 목표를 제대로 도출을 했는지를 검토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장 상위의 성과 목표가 아닌 것, 그리고 독립적이지 않은 것들 같은 경우는 CSF로 설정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래서 직무 하나당 핵심 성과 목표는 한 두세 개 정도에서 설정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설정하신 핵심 성과 목표가 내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에 너무 먼 목표가 아닌지를 한번 검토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 동네 병원의 간호사의 성과 목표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국민건강증진. 자, 간호사가 국민건강증진에 기여를 해요, 안 해요? 기여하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국민건강증진이라고 하는 것은 동네 병원 간호사의 성과 목표로 설정하기에는 너무 멀어요. 분명히 틀린 것은 아니지만, 국민건강증진이라고 했다고 해서 틀린 것은 아니지만 동네 병원 간호사의 성과 목표로 설정하기에는 너무나 먼 그런 성과 목표일 가능성이 좀 있죠. 보건복지부의 핵심 성과 목표로 설정하기에는 바람직해요. 그렇죠. 이 국민건강증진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데 동네 병원 간호사의 성과 목표로 하기에는 이게 너무 멀다. 그래서 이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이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에 너무 먼 목표는 아닌지를 가지고 한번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이러한 너무 먼 목표도 다 허용을 해주면 모든 직무의 성과 목표를 다 매출 향상, 고객 만족도 증대 이런 식으로 다 쓰게 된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간에. 그럼 모든 사람들의, 모든 직원들의 성과 목표가 다 똑같아져 버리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매출 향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어떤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먼, 예를 들어서 화장실을 청소하시는 미화원 아주머니 같은 경우 분명히 매출 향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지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너무 멀죠. 너무 멀죠. 자, 그래서 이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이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에 너무 먼 목표는 아닌가, 이런 관점에서 설정하신 핵심 성과 목표를 한 번 더 검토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핵심 성과 목표와 핵심 성과 목표의 요건 가장 대표적인 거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인 CSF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특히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편하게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편리해지니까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이 이메일 주소로 궁금하신 점을 보내주시면 제가 메일로 그 궁금증을 좀 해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